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제넥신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제넥신이라는 기업을 얘기할 때 어쩌면은 국내 1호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할 기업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먼저 작년 12월 달까지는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백신을 임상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임상 단계에서 GX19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임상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백신을 개발하는 국가 기업을 따졌을 때 어쨌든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기업이 후발주자라는 것은 사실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없다. 임상 결과는 우수했고 효능을 입증했지만은 경쟁력 부분에서 다른 백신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차별화가 없다라는 것을 비롯해서 이 기업이 어쨌든 그 백신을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매출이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기여할 것 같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GX19에서 GX19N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듯이 어느 정도의 주가의 움직임이 바뀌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조정 구간에 거치고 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GX19을 왜 바꿨냐? 자, 이거 제가 제넥신 본사 홈페이지 가서 이렇게 캡처를 해온 건데, 자, 보시면 그때는 몰랐어요. 우리가 투자자분들도 몰랐어요. 변종 바이러스가 국내 감염이 확산이 될 것이고 전 세계적으로 슈퍼 변종 바이러스까지 나오면서 어느 정도의 종식 단계에서 더 위험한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그냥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인지를 못했다 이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변종 바이러스에도 대비 가능한 베스트 백신으로 개발하겠다. 애초에 12월부터 자, 계획을 틀어서 그렇게 나갔다는 게 발빠른 대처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백신을 만든다? 아니죠. GX19과 동일한 플랫폼을 활용해서 우수한 안전성을 확보하겠다. 그렇다면은 이미 임상을 거쳤던 GX19의 플랫폼을 활용해서 한다라면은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백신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장점 또한 가질 수 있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4차 대유행을 지금 우려하고 있다. 이미 거기까지 와버렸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해외 유입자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방어는 잘 하고 있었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변이 바이러스도 집단 감염이 나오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4차 대유행을 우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보시면은 지금 제넥신이라는 기업이 개발하고 있는 T세포 반응 및 향상된 중화항체 반응을 유도하는 백신, GX19N은 기존의 백신과 어떤 차이점이 있냐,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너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발된 백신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전자나 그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을 인체에 주입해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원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의 면역이 생기는 것이다 라고 알면 될 것 같고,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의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고 데이터적으로도 우려하는 부분이 뭐냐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력이 완벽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뭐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영국과 남아공 발 변이 바이러스 막아내긴 했지만 이전보다는 항체가 조금 더 많이 필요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 금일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국내에서 출하가 됐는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은 경우에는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에는 예방 효과가 10% 수준에 그쳤다라는 데이터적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코로나19 기존의 코로나19 백신에서는 지금 나와 있는 백신이 막아설 수는 있어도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조금 더 딥한 데이터적인 결과도 필요하고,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결과를 토대로 봤을 때는 더 많은 양을 투여하거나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부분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자, 제넥신의 T세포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 T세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표면에 돌기처럼 되어 있는 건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스파이크 단백질을 인체세포에 결합시켜서 침투해서 그 스파이크에 결합해 감염을 막고 동시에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파괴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화면에서는 자, 지금 제넥신이 만들고 있는 GX19 T세포를 활용한 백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기존의 백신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제넥신뿐만 아니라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T세포를 활용해서 백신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만 놓고 봤을 때는 전 세계에서 백신 재개발에 나섰지만 변이 해법은 아직이다라는 결과를 나오고 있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앞서 영상 맨 처음에 여러분 다시 돌아가 보시면은 제가 국내 대한민국 기업들이 후발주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자, 제넥신도 느끼고 다시 계획을 수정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껏 소외됐던 T세포 활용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변이 바이러스 확산을 비롯해서 이제야 뭐 뛰어든다, 변이 바이러스에 재개발한다 하고 하지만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뭐다? 그렇죠. 먼저 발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을 가져갔다는 거죠. 이 부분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플러스로 자, GX19 GX19이 원래 기존의 백신 플랫폼이었잖아요. 이 부분을 플랫폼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임상 결과가 이미 한 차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토대로 해서 플러스적인 요인을 물질을 투여해서 만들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우리가 백신뿐만 아니라 기존의 동사의 파이프라인 중에 보시면 면역항암제 GX17 같은 경우에는 최근 2월 18일에 최대 2조 규모의 기술 수출을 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대형 제약사 칼베파르마 자회사인 KG바이오의 기술 이전을 한다라고 18일날 공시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은 약 300억 원으로 단계별 성공에 따른 기술료를 포함하면 계약 규모는 최대 11억 달러, 1조 2천억 원까지 예상하고 있으며, 자, 계약금과 milestone 반환 의무는 없으며 계약 지역에 발생하는 GX17의 매출은 10%는 로열티로 별도 지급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제넥신은 KG바이오와 GX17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 효과를 확인하는 인도네시아 임상 이상을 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효능이 입증되면 KG바이오는 긴급 사용을 승인 신청할 예정이다 라고 여러분들 딱 이렇게 보시고, 제가 저번 제넥신 영상에서 지금 기술 수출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그 부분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시는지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영상을 시청 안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한번 다시 보고 오시면은 어떤 나라에 GX17이 기술 수출이 됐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세력존 민태형 영상에서 지금 가져왔는데요. 제가 저번 제넥신을 얘기할 때 GX17의 기술 수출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KG바이오 앞서 보셨던 기사죠. 자, 1조 2200억 원 계약 규모를 단행했고 품목 허가 후 매출액의 10% 수령입니다. 여러분, 로열티 같은 경우에. 자, 여기서 보시면은 17년, 16년 계약건도 한번 보시면은 아이맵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6,200억 원으로서, 자, 여기도 로열티가 10%인데 여기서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6년대 했고 140억 원이지만 로열티가 35%입니다. 품목 허가 후. 이 부분에 있어서 GX17의 입지나 어느 정도의 효능이 KG바이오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16년부터 기술 수출을 해왔다. 그 플랫폼 하나로. 그렇다면 앞으로 우린 플러스 알파적으로 더 다양한 기업과 국가에 기술 수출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서의 로열티를 35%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유의미한 로열티에 해당한다라고 기사에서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GX17의 가능성을 충분히 전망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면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 한 번 더 영상 가셔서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설명해 드릴 부분 하기 전에 여러분들 네오이뮨텍 이 부분, 이 기업 참고하시면서 다음 어제 나왔던 기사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넥신 관계사 네오이뮨텍이 다음 달 코스닥에 입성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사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네오이뮨텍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설명을 해놨는데 보시면은 T세포 중심의 면역 항암 신약을 개발한 회사 T세포, 우리 제넥신과 같죠. 주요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넥신으로부터 기술을 도입한 면역 항암 신약 NT17 보이시죠? 2016년에 기술 수출했던 그 플랫폼이 지금 이제 그 기업이 국내 코스닥에 입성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단독 요법뿐 아니라 기존 항암 치료제와 병용 투여 시에도 치료 효과가 좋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현재 머크, BMS, 로슈 등 글로벌 제약사들과 공동임상을 체결했다. 그러면서 다음 달 코스닥 입성을 추진하면서 최대 주주인 제넥신의 지분 가치에도 관심이 쏠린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서 제넥신 주가 전망 이렇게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넥신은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 손실이 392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폭이 12.1% 줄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난해 기술 이전 2건을 체결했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되었다라고 분석하고 있으며, 제넥신 파트너사들이 상장하고 주식시장에 고평가를 받으면서 순이익과 총포괄 이익이 증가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앞서 언급드린 네오이뮨텍을 비롯해서 자, 지난 12월에는 제넥신과 한독이 공동 최대 주주로 있는 레졸루트가 나스닥에 상장을 했다라고 밝히면서 앞으로의 이 기업의 전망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힘을 받을 수 있겠다, 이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제넥신 주가 전망 여러분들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종료에 앞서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이 개설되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카톡만 할 줄 아시면은 100% 무료 서비스 현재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뭐 금액적인 부분, 개인정보 뭐 이런 거 좀 빼내가는 것도 아니고 사기치고 뭐 등쳐먹고 이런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카톡만 할 줄 알면 100% 무료 서비스다라는 거 언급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실시간 추천주, 속보, 아카데미까지 나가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카톡방 참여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제넥신 주가 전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